했으면 좋겠는데요. 주님이 하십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정말 주님이 하십니까? 네, 주님이 하신다는 확신이 있으면요, 두렵지 않습니다. 왜요? 주님이 하시면 실패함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주님이, 우리가 기도하지만 주님이 더 큰 목소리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이며 또 우리의 기도에 동참하시고 이루어 가실 줄 믿어요. 여러분, 어, 지극히 평범한 사람인데 너무나 모진 고난을, 그죠? 이겨내고, 그래서 남들이 할 수 없는 업적을 이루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뭐라 그러죠? 당신은 참 훌륭하다, 뭐 이렇게 칭찬을 하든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위인이시네요, 뭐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죠? 맞나요? 아닌가요? <laughs> 맞겠죠. <laughs> 예. 또 아, 일상적인 조건 있잖아요. 평범한 이 조건 속에 너무나 특별한 일, 그냥 이 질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새로운 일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그 일을 뭐라고 합니까? 기적이 일어났다. 종종 이렇게 말하는 거 맞습니까? 네. 위인, 기적, 그죠? 이 두 가지를 합쳐 보십시다. 너무나 평범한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감당기 힘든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일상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극복되어서 그렇게 행하여졌을 때 우리는 뭘 입었다 그러죠? 네, 제가 원하는 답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려고 해요. 야, 나 같은 자를 어떻게 이렇게 사랑하실까? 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주로 고백하게 돼요. 뭡니까? 아, 그렇다면 다시 한 번 더 힌트를 드려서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 가운데도 있어요. 뭐죠? 네, 은자로 시작하고 <laughs> 해자로 끝나요. 은혜라고 저는 정의하고 싶어요. 사실 오늘 이 본문은 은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겉으로 문자만 나타나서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고 그 기도의 응답 가운데 야, 역시 하나님은 저 사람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계시구나 경험한 사람에 대한 얘기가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 잘 아시죠? 어떤 때는 여기 여러분 이 자리에 오기 전에, 그죠? 이미 성경 말씀을 읽고 목사님이 어떤 설교할까 이렇게 묵상하고 오신 분도 있을 거예요. <laughs> 아니면 이 자리에 와서 한번 읽어보신 분도 있고, 아니면 오늘 읽으면서, 그죠? 뭐 이미 오래전부터 다 많이 들었던 내용이어서 뻔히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 지난주에도 저희들이 함께 살펴본 것처럼 정말 이 종도 알고 있어요. 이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의 명령한 대로, 그죠? 가나안의 여자가 아니라 자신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해야 되는데 어디서 구해와야 합니까? 본토 원래 살던 그 땅에 가서 구해오는 일이 쉬운 일이라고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누가, 누구, 누구도 알아요? 이 종도 아는 사실입니다. 물론 오늘 이 본문에 보는 것처럼, 그죠? 흔히 말하면 꼬리 걸고, 그죠? 꼭꼭 약속하듯이 오늘 우리처럼 아브라함 주인이 보통 약속을 한 게 아니에요. 그죠? 뭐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주 완곡한 표현을 썼지만 어디에 손을 넣었다고 표현해요? 야, 종아, 내 말대로 해야 돼 라고 하는데 사실은 남자의 성기 아래에 이 손을 넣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엔 참 이상하다고 보일지 모르지만 고대 근동, 그죠? 그 지방에서 흔히 너무나 중요한 일일 때, 그리고 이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고 생각할 때 흔히 하는 방식이 바로 그렇게 하면서 맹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은 나름대로 아는 거예요. 경험한 거예요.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지켜내지 않으면 안 되는 엄중한 일인지는 알지만 마치 뭐와 같으냐면요, 그죠? 서울에서 누구 찾는 거라고요? 김서방 찾는 것처럼 흔하디 흔한 일이 아니라 정말 이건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일을 지금 해야 했기에 오늘 점점 다가오는, 그죠? 이 현실 앞에서 종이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하나님이 아니고는 안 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는 안 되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이 자리에 점점 다가오면서 하나님 앞에서 털썩 주저앉아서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저는요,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점점 철이 드는 게 뭐냐면, 신앙생활 한다는 게 뭐냐면, 그죠? 예전에는 내가 계획하고 생각하면 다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점점 갈수록 안 되네요, 하나님. <laughs> 이게 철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다는 걸 철저히 깨닫고 결국에는 뭐 하게 돼요? 하나님 은혜 좀 베풀어 주세요. 어쩌면 이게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이 해 주셔야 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종도 지금 그죠? 이 일이 자신의 이 엄중한 이 명령을 받고 가는 길이지만, 그리고 눈앞에 뻔히 그 마을이 다가와 있음을 알매도 불구하고 가능한 일이라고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불가능한 일을 해야 하기에, 그래서 이 아브라함 종도 철저히 경험하고 뭘로 시작합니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합니다. 불가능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좀 베풀어 주어야만 가능합니다. 이 은혜를 더 크게 이 종이 나타내고 싶어서 오늘 하나님께 제안까지 해요. 무슨 제안합니까? 아, 제가 지금 목이 말라서 물을 좀 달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줘야 되는데 그 은혜의 확신 내가 얻고 싶어서 하나님께 제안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오늘 이럴지도 모르겠어요. 예전에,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그런 책이 있었어요. 어떤 한 목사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래서 점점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그죠? 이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의 확신을 얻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죠? 이 나름대로 표시를 한 거예요. 하나님, 만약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면 제가 더 확신을 얻고 싶은데 마치 돌다리를 두들겨 가듯이 이 하나님의 뜻이 확실한 증거 보여주십시오. 만약 이게 확실하다면, 내 선택이 확실하다면 이런 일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근데 그 일이 일어났을까요? 안 일어났을까요? 진짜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서야 물론 이성적인 판단과 여러 가지 부분들을 통해서 확신을 얻었지만 하나님께 더 확신을 얻고 싶어서 이 아브라함의 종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그죠? 무슨 제안을 했습니까? 내가 지금 목말라서 물 좀 달라고 어떤 처자에게 말하면 그 처자가 물만 주는 게 아니라 뭐까지 해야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는 게 확실한 증거입니다. 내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제안하지 않습니까? 무슨 일요? 지금 내가 데려온, 그죠? 또 타고 오기도 하고, 물론 물건을 금은 보화를 실어왔던 그, 그죠? 이 낙타이기도 하지만 몇 필요? 열 필의 낙타에게 제가 요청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물을 좀 준다면 이거야말로 확실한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신 불가능을 가능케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 제가 알겠습니다. 특별히 나의 주인에게 하나님이 이 은혜를 흘러가게 하시는 줄 제가 확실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성적으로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 제안이 보통 제안이 아닌 거, 그죠? 그냥 구하러 온 것만 해도 불가능한 일이라고 알고 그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달라고 했는데, 물론 당시는 그죠? 나그네를 친절하게 대해야 되는 문화 풍습이 있어요. 그런데 물을 제공해 주어야 될 대상이 누굽니까? 처음 보는 남자예요. 그죠? 물론 아줌마라면, 그죠? 당당히 때로는 이 위험성을 모르고 처음 보는, 그죠? 남자에게 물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처녀 아니에요. 그죠? 처녀가 모든 무장해제를 하고 물을 준다는 자체도 굉장히 위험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조건을 걸었다고요? 낙타에게 물을 길어다가 스스로 자기가 요청한 것도 아닌데 물을 길어서 주는 사람, 그게 쉬운 일입니까? 물론 제 아내를 보면 종종 제가 좀 이렇게 여보 그것까지 하지 마 뭐 이럴 때가 제가 종종 있어요. 제 아내는 긍휼이 많아서, 저보다 더 긍휼이 많아서 때로는 더한 것을 베풀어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상황, 그죠? 열필에 이 낙타에게 물을 줘야 되는 상황, 그냥 그 앞에, 그죠? 우물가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여러분 잘 보시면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낙타가 있는 자리와 우물가와 가까울까요? 잘 보시면 바로 그 앞이 아닌 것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물을 길어서 그 낙타에게 충분한 물을 주기 위해서는 엄청난, 그죠? 수고를 왔다 갔다 한 번 왔다 갔다가 됩니까? 물론 지금에는 큰 그릇이 있다고 하지만 그런 그릇도 아니에요. 그죠? 여러 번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하는 일을 좀 해주세요가 아니라 그냥 그의 마음속에, 그죠? 이 자비의 마음, 긍휼의 마음이 생겨서 그렇게 해줄 사람 과연 몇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 아브라함의 종은, 그죠? 더 불가능한 조건을 내걸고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됨을 나에게 목격시켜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가 그러면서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우리의 여건과 이 부분들을 놓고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안 되니까. 때로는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정말 하나님이 우리 속에, 그죠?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고침이 일어나고 우리가 정말 모자랐던, 목말라 할 수밖에 없던 문제들에 하나님께서 뭔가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위해서 우리도 이 아브라함 종처럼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며 부르짖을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더더욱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 지난주 말한 것처럼 위험한 기회가 다가온 것입니다. 왜요? 우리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서 사사시대처럼 결국에는 그죠? 그 공동체가 피폐해질처럼 피폐해지는 그것이 될 것인지, 아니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라는, 교회의 머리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주님이 말씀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러한, 그죠? 기도의 자리 우리가 다시 한번 경험하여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속에 일하셨다고, 그죠? 가장 확실하게 경험할 수 있기에 위기가 위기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때로는 참 바라보면서 두려움에 있을 거예요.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것이야말로 기회다. 우리의 진정한 머리가 우리 자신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 각자의 소견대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주님 되심을 인정하여서 머리 되신 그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그죠? 선택하고, 그래서 그 결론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 속에 주시는 길이었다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기뻐할 수 있는 시작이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기회, 하나님을 가장 뚜렷이 선택하고 경험할 수 있는 시작될 수 있는 이 자리에 제가 오늘 우리가 우리 공동체를 향해서 또 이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죠? 다 나름대로 생각을 가지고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여당은 여당대로 야당은 야당대로 부르짖고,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바라보면서 박근혜가 어떻다, 또 이 나라가 어떻다 말하고 있지만, 정말 이 위기의 이 나라의 상황 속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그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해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십시오. 부르짖을 수 있는 오늘 이 기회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여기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싶어요. 오늘 우리 가운데 십자가의 자리로 초대하고 싶어요. 제가 이 리브가를 보면서, 그죠? 불가능한 일을 해낸 이 리브가를 통해서 여러분 누가 보여야 합니까? 예수님이 보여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처녀 리브가가, 그죠? 그 긍휼을 베풀어 준다는 게 정말 외간 남자에게 다가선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근데 우리 주님이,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데요?
가장 불가능한, 그죠? 이 땅에 그냥 오면 우리 모두가 죽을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면 어떻게 됩니까? 죄인일 수밖에 없는 이 모순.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성적으로 믿을 수 없는 처녀의 몸에서 난다는 거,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순 거짓말이라고 신화라고 여겨지는 이런 걸 뻔히 알면서도 불구하고 무엇 때문에요? 우리 가운데 이 은혜를 흘려가게 하고자 처녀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이 자체의 예수님, 우리는 리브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고 보아서, 그래서 기도의 자리를 더욱더 주님 앞에서 기도하며 십자가를 붙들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필에, 그죠? 물을 먹이기 위해서 몇 번이나 왕복했을지 물론 성경은 기록하지 않지만 그 수고, 그 거리를 무릅쓰고 리브가가 그 은혜를 베풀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 가정 속에 은혜로 역사하고 있구나, 그 종이 확증을 하고 증명해내는 자리였다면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는 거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의 자리를 버리고 우리 가운데 오셨던 그 거리가 얼마나 깊은 자리인지, 얼마나 먼 거리였던지를 우리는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 그냥 하늘에서 여기에 내려오셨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예수님이신 하나님이 하늘에 계셔야 되는데 우리가 거하는 이 더러운 세상에 오셨다는 그 거리만을 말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오시는 거리가 어떤 거리입니까? 원수였잖아요. 원수의 거리가 뭔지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번 경험해 왔어요. 원수되는 사이가 뭔지, 그죠? 그 거리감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철저히 잘 알고 있어요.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죠? 우리 가운데 리브가보다도 더한 그 영광된 몸을 버리고 우리 가운데 이 그 하나, 그죠? 긍휼을 베풀 만한 건덕, 건덕지 하나 없는 우리 가운데, 죄인인 우리 가운데, 원수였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이 긍휼의 자리, 이 은혜의 자리, 이 은혜를 증명해내는 예수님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근데 오시기만 했던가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데요? 쉽게 표현하면 그죠? 자신의 몸을 십자가라는 그릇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원함을 주님께 내밀며 들어달라고 그 요청함에 실망하니까 뭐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었던 자리가 십자가 아닙니까? 다 나름대로 내가 기대하고 원하는 것, 그것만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왔다가 실망만을 얻게 되니까 진실로 우리에게 정말 정작 중요한 생명에 대해서는 단 하나도 깨닫지 못하고 다 실망하여서 그 예수님을 못 박았던 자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라는 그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영생수를 마시게 하신 그 은혜를 맛본 사람, 우리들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목격하고 기도하십시다. 그 예수님께 집중하여서 기도하십시다. 우리 가운데 아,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구나. 이 은혜를 주님께서 맛보게 하여 주셨구나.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부르짖는 가운데 십자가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그 십자가를 걸고 우리에게 이 긍휼을 베풀어 주셨는데 하나님, 제가 확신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의 목말라는 이 모든 순간순간에 영생수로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온전히 여전히 은혜를 베풀고 있다는 것, 그 확신을 얻고 돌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시간에 다른 그 어떤 기도의 제목보다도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 그러니까 주님이 필요한 것이라고, 그러니까 주님이 역사하실 줄 믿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자녀들 속에, 이 나라 속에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하다고, 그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께 호소하며 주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지 저들에게 증명시켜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돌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마지막에 우리가 함께 찬양했죠. 보혈을 지나.